<clears throat> 그렇지. 내리막에서는 끌고 오는 게 좋지요.
어디서 가?
저기 횡단보도로 가자.
아저씨가 이렇게 하는 못 지나가네.
응?
그 아저씨랑
저 아저씨가 치워주실 건가 봐.
뭐?
여기 앞에 잘 보세요.
횡단보도 바로 가면 거긴 튤립도 많겠지?
튤립?
튤립이 아니고 튤립.
튤립?
어.
튤립이 있어? 거기 횡단보도에? 저 할머니 빨간불인데 건너가셨네, 그지? 저렇게 하면 어떡해? 위험한 건데. 할머니 위험해요. 초록불 출발. 횡단보도에선 어떻게 가야 되지? 그렇지.
우리는 말을 안 따라하고 그냥 건넜어.
응. 그러니까 저 할머니가 위험한데 말을 안 따르시고 그냥 건너시냐?
우리는 정말 위험하다니까.
또 다 왔다. 가자. 아, 이불을 들고 가야 돼? 응.
어, 사다리.
<gasps> 와, 진짜 사다리차가 있네? 자, 소 출발. 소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.
응.
응? 엄마 인사해줘야지.
안녕.
그거 말고.
엄마, 엄마도 좋은 하루 돼.
응. 고마워. 가자.
엄마.